자, 우리 문제 y는 어, 너무 이상하게 그렸나? 다시 뭐 y축, x축 정도 써주고 원점 써주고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이렇게 되어 있죠. 그럼 당연히 삼 콤마 영을 지나며 위로 볼록한 요 그래프가 그려질 거야. 자, 너라는 놈과 그림 너무 그냥 그냥 할게. 너라는 놈과 y는 엠엑스가 요렇게 그려졌을 거 아니야. y는 엠엑스라는 직선. 자, 너라는 놈이 교점이 여기인데요. 맞죠? 자, 그러면 이제 어, 너라는 놈, 그러니까 영부터 너라는 놈까지의 정적분 값이 우리 전체 놈의 절반이다. 뭐 요런 스토리인 거잖아, 그냥. 맞죠? 그래서 식을 세우면 되는데, 어, 쌤, 여기 교점 같은 경우 어떻게 정하죠? <laughs> 얘랑 얘 정도는 교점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죠. 어떻게 구합니까? 너는 너다라고 하시면 x제곱 플러스 m 빼기 삼의 x는 빵이 될 테니까요. 여기 교점은 삼 마이너스 m 요렇게 되는 거 맞죠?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식은 잘 봐요. 자, integral 당연히 일단 그 전에 integral 우리 애초에 아 그냥 좋아, 여기 쌤이 요렇게 색깔로 줄게. 요 색깔로 칠한 놈은 식을 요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. integral 영부터 삼 마이너스 엠까지의 우리 식을 근데 쓰는데 쓰는데 요렇게 쓰는 게 조금 더 편할 것 같아. 뭐냐면 결국 얘는 어차피 x 곱하기 맞죠? 어, 아, 여기서 이제 근데 실수하지 말아야 되는 내용이 뭐가 있냐면 어쨌든 넓이가 같은 건데 그 전에 자 봐. 우리 식은 분명히 곡선이 위에 있는 형태지. 그렇기 때문에 너에서 너를 뺀 형태가 되는 거야. 어, 쌤이 요 위에 쓴, 위에 쓴 이 방정식 같은 경우는 너에서 너를 뺐을 때 만들어진 방정식이기 때문에 너와 부호의 부호를 반대로 매겨주고 어, x 곱하기 x 더하기 m 빼기 삼의 dx 요렇게 제껴주실 것 같아. 됐죠? 자, 그럼 너는 분명히 너는 분명히 마이너스 육분의 a 이차함수 넓이 공식에 의하면 육분의 일 곱하기 베타가 너고 알파가 너잖아요. 맞죠? 따라서 삼 마이너스 m이라는 이놈의 세제곱이 될 겁니다. 이렇게. 됐죠? 자, 근데 니놈이 결국 누구랑 똑같은 거냐 하면은 당연히 <laughs> 이제 요 조그만한 너의 넓이와 똑같은 건데 얘를 어떻게 구할 거야? 맞죠? 그래서 그냥 요 전체 넓이의 절반과 똑같다라고 하는 게 훨씬 속 시원하겠죠. 그래서 너라는 놈과 같은 게 누구냐면 integral 영부터 삼까지의 우리식 괄호 열고 마이너스 x 역시 어차피 근으로 묶일 테니까 마이너스 x 묶으시면 x 마이너스 삼의 dx 요렇게 될 테니까요. 자, 너라는 놈은 넓이 공식에 의하면 육분의 일 실수할 뻔했죠. 이거 전체 곱하기 이분의 일 매겨주셔야겠다. 그죠? 어, 왜냐면 절반이니까. 맞죠? 어쨌든 육분의 일 곱하기 여전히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니까 베타 삼 알파 영, 삼의 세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요렇게 되시겠죠? 자, 그럼 너 약분하시고 약분하시면 분명히 삼 마이너스 m의 세제곱은 이분의 이십칠이다. 우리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삼 마이너스 m의 세제곱을 물어봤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답 구하시고 문제풀이 끝내시면 되겠어요. 되겠죠?